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. 시월이 시작되었는데요. 시월에는 추석 명절이 있잖아요. 추석 명절에 맛있는 음식하고 정말 스마트한 생활을 하시는데 꼭 필요한 제품 나왔습니다. 어, 새로운 이 지금 사이즈인데요. 스마트레인지 일 점 삼 리터 이렇게 납작하면서도 널찍하게 나와서요. 전 같은 거, 어, 어, 전, 그다음에 엘에이 갈비, 이런 갈비 종류들, 고기, 떡, 뭐 이런 것들 보관하셨다가 바로 데우기까지 하시기 너무 좋은 이렇게 스마트한 생활을 위한 스마트레인지 일 점 삼 리터 나왔습니다. 스마트 레인지는 어, 냉동, 냉장 보관 가능하시고요. 전자레인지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안전한 제품 울트라손 재질로 되어 있어요. 스마트레인지 일 점 삼 리터 정가는 육만 오천 원이고요. 할인하면 사만 팔천팔백 원, 어, 멤버 십 퍼센트 추가 할인하면 사만 삼천구백이십 원에 구매 가능하세요. 그리고, 어, 두 번째 사이즈 스마트레인지 일 점 오 리터입니다. 일 점 오 리터는 이렇게 깊게 나왔어요. 그래서 잡채 같은 것들, 이렇게 부피감 있는 것들 넣어놓으시면 정말 좋아요. 어, 스마트레인지 일 점 오 리터는 육만 칠천 원 정가이고요. 할인하면 오만 삼백 원, 멤버 십 퍼센트 추가 할인하면 사만 오천이백칠십 원에 구매 가능하신데요. 여기서 더 큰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. 이렇게 동시 두 개를 구매하실 때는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, 어, 총 정가 십삼만 이천 원인데 사십 퍼센트 할인하면 칠만 구천이백 원, 거기다가 멤버 십 퍼센트 추가 할인하면 칠만 천이백팔십 원에 이렇게 두 개를 가져가실 수 있어요. 이렇게 두 개, 어, 사십 퍼센트 할인해 드리면 거기다가 멤버까지 또 할인이 되는 거니까요. 어, 원래 두 개 구매하셨을 때 가격보다 만 칠천구백십 원이 더 저렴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동시에 하시는 게 훨씬 저렴하고, 어, 사용하시기 좋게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스마트한 생활을 위해서는 요 스마트레인지 일 점 삼 리터, 일 점 오 리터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. 사용하면 너무 편리하고 좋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, 문자, 연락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